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운동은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필라테스 오 분 흉곽 호흡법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응용 운동편을 준비를 했어요. 오늘 운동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기존에 운동을 하셨던 분들도 코어를 단련하는데 아주 좋은 운동이 될 거기 때문에 오늘 운동도 한번 같이 힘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운동은 총 네 가지 저희가 반복을 할 거고요. 네 가지 운동 먼저 설명해드리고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오늘 운동을 함께 하시기 전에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필라테스 흉곽호흡법을 꼭 영상을 한번 먼저 봐주셔야 돼요. 거기서 제가 필라테스 흉곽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한 십 분 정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걸 충분히 숙지하시고 연습하시고 필라테스 흉곽호흡이 어떤 건지, 그리고 내가 필라테스 흉곽을 할 때, 흉곽호흡을 할 때 알맞는 근육을 적절히 잘 사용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고 호흡이 익숙해지신 후에 오늘 운동을 따라해 주시면 운동의 효과가 더 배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운동 동작들 먼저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매트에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누우셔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 시작하기 전에 바르게 자세 먼저 정렬 가보도록 할게요. 골반을 발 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골반뼈를 쑥 반대로 밀어서 발 쪽으로 허리 밑에 공간이 쫙 뜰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그리고 반대로 골반을 다시 내 얼굴 쪽으로 떼굴 굴려서 이번에는 허리를 납작하게 한번 매트에 붙여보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 골반이 멀어지게 밀어서 허리 밑에 공간이 잔뜩 뜨게, 다시 한번 반대로 쭉 데리고 와서 허리 밑에 공간이 전혀 없게 내 허리로 납작하게 매트를 눌러볼게요. 한 번만 더 반복하시면서 밀었다가 당겼다가 그 중간쯤을 한번 찾아보실게요. 내 골반만 굴리세요. 지금은 다른 데는 움직이지 않고 골반을 굴려서 아까 발 쪽으로 내 골반을 밀었을 때, 그리고 내 얼굴 쪽으로 골반을 밀었을 때 중간 지점을 찾으셨으면 두 번째 손가락을 허리 밑에다가 한번 살짝 쿵 넣어보실게요. 내 두 번째 손가락이 동글동글한 블루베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 허리로 블루베리를 살짝 지그시 한번 눌러본다고 생각을 해보실게요. 대신에 블루베리를 꽉 터트리지 않을 정도의 압만 주셔서 살짝 두 번째 손가락을 내 허리로 눌러보세요. 그리고 또 너무 느슨하게 해서 블루베리가 몸 밖으로 굴러나가지 않을 정도의 압만 주시고, 그리고 손가락을 살짝 빼주실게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천장을 보고 이렇게 누운 상태의 운동을 할 때는 방금 찾은 요 포지션, 요 자세를 갖다가 유지를 항상 해주셔야 돼요. 허리 밑에 공간이 너무 뜨지도 않고, 그리고 허리 밑에 공간이 너무 없지도 않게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동작은 가볍게 허리 자세 잡아주셨으면 귀 옆으로 손을 한번 가져오실게요. 손가락 끝을 내 귀에다가 살짝 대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머리, 목, 그리고 내 어깨 있는 부분이 한 칸 한 칸 한 칸 차례대로 매트에서 떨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 머리 띄고 목 띄고 어깨 뛰는 데까지. 그리고 다시 천천히 누우시면 되세요. 그리고 내 올라왔을 때 슉 올라왔을 때 턱이 밑으로 꾹 돼서 두턱 되지 않게 턱 밑에 자두 하나를 갖다가 넣는다는 느낌으로 턱과 가슴 사이의 공간을 살짝 띄워주셔야 되고요. 천천히 어깨까지 마지막에 다 띄었을 때는 시선은 내 무릎과 무릎 사이를 바라봐 주실 거고 배꼽 위에다 갖다가 초 하나를 두고 내뱉는 호흡, 저희 필라테스 흉곽호흡 후 내뱉는 호흡에 저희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내뱉을 때 내 배꼽 위에 세워놓은 촛불을 갖다가 가볍고 길게 숨을 내뱉어서 촛불을 꺼야지 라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 옆에 손 가져오고 숨 들이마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갈비뼈 가득 팽창, 내뱉는 호흡에 숨 가볍고 길게 뱉고 소변 참는 근육 당겨주면서 머리, 목, 어깨 후, 턱 밑에 차도 하나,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 촛불 꺼주시면 되세요. 골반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유의해 주시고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내려오면 되는 게 저희 오늘 첫 번째 동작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동작 설명 바로 드릴게요. 두 번째 동작도 저희가 천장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요번에는 저희 어렸을 때 구슬치기 했던 그런 구슬이나 아니면은 탁구공 하나를 갖다가 배꼽 위에다 갖다가 올려놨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내 배가, 내 골반 있는 부분, 내 배 요 부분이 내 배가 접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접시 한가운데다 갖다 공을 딱 하나 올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도 내 골반이 치우치지 않는 게 가장 키포인트고요. 골반이 내가 만약에 한쪽으로 치우치면 공이 떼구르르 그쪽 방향으로 굴러가게 될 거잖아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게 배꼽 위에 둔 이 공이 계속 배꼽 위에 시종일관 있을 수 있도록 한번 유지해 보실게요. 골반 양쪽에다 갖다 뼈 톡 튀어나온 데 손을 갖다가 가볍게 올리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갈비뼈 팽창, 내뱉는 호흡에 오른쪽 발 먼저 갈게요. 쭉 슬라이드 한번 가볼게요. 수수수수수수수수수 밀어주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는 숨에 쭉 데리고 오실게요. 다시 한번 내뱉는 호흡에 후, 허리 밑에 아까 블루베리도 유지해 주실 거고 소변 참는 근육, 그리고 갈비뼈도 안으로 쑥 모아주세요. 들이마시면서 갈비뼈 팽창, 어깨 힘 빼고요. 다시 한번 내뱉는 호흡에 발 밀어주고 우리 일반 흉곽호흡법 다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유지해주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저는 운동화를 신어서 미끄러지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데 혹여 요게 맨발이어가지고 매트에서 빠바바박 거리시는 분들은 양말을 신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 넘어갈게요. 세 번째 동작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했던 tabletop 동작을 할 건데요. 들이마시는 숨에 다리를 tabletop 모양으로 가져올 거예요.
요 동작이 tabletop이고요. 올라왔을 때 내 고관절, 요 뼈 위에서 무릎까지가 일직선으로 올라와야 돼요. 너무 가까이도 아니고 너무 멀지도 않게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내 무릎에서부터 내 발목까지도 또 한 줄 일자가 될 수 있게끔 내 종아리가 매트와 평행이 될 수 있게끔 놔주실게요. 옆에서 봤을 때는 무릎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끔 유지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내뱉는 호흡에 천천히 다시 한번 매트로 다리를 가져갈게요. 매트 다리로 가져갈 때 주의점이 두 개가 있는데, 아, 주의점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 허리 밑에 공간, 아까 블루베리 잡고 있는 거 계속 살짝 쿵만 잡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아까 두 번째 운동에서 설명해드렸던 배꼽 위의 공이 옆으로 굴러가지 않게 골반이 기우뚱거리지 않게끔 유지해 주셔야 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요 다리 밑에 공간, 요 다리 사이에 요 각도가 계속 구십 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내려갈 때 요렇게 내려가야 되지 종아리만 접어서 내려가시는 게 아니에요. 종아리는 구십 도 유지하신 상태로 내 고관절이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다시 내 고관절이 접어서 내 허벅지 뼈가 나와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만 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동작 설명해 드릴게요. 자, 네 번째 동작은 저희 방금 했던 세 번째 동작에서 했었던 tabletop 동작을 갖다 유지하는 동작이에요. 엄청 쉬워 보이지만 제대로 모든 근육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어려워요. 첫 번째 주의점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tabletop으로 올 때 두 다리를 한 번에 드시면 안 되고 들이마시면서 준비, 내뱉는 호흡에 오른쪽 다리 먼저 tabletop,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왼쪽 다리 tabletop 할 때 몸 기우뚱 안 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첫 번째. 허리 밑에 공간 유지해 주셔서 허리가 뜨면은 나중에 운동 끝나고 오늘 허리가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납작하게도 아니고 블루베리 하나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옆에서 봤을 때 내 무릎이 고관절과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시고 내 종아리가 매트와 평행이 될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실게요. 두 손으로 가볍게 무릎 앞에다가 대고 내 손으로 무릎을 살짝 민다는 느낌 한번 유지해 보세요. 손으로는 무릎을 밀고 무릎은 또 내 얼굴 쪽으로 온다는 느낌으로 서로 힘을 팽팽하게 줘보실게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갖다가 필라테스 호흡을 같이 한번 해주실 거예요. 요게 저희 네 번째 동작이세요. 혹시 하시다가 허벅지 요 앞부분이 너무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다리 살짝 내려서 쉬어주셨다가 다시 올라오셔서 동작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오늘 저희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가지 동작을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운동 시작해볼까요? 운동 그러면 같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내뱉는 호흡에 하나, 후. 다시 둘, 다시 세 개, 다시 네 개. 골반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 머리, 목, 어깨, 헉, 턱 밑에 사과 하나, 복숭아 하나, 혹은 자두 하나 있다고 생각하시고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배 위에 있는 촛불 꺼주실게요. 후. 다시 한번 후, 가늘고 길게 뽑아주셔야 돼요. 호흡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속근육까지 같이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소변 참는 근육도 당겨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후, 천천히 내려와서 브레이크 갖도록 할게요. 두 번째 동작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골반 양옆에 손 가져와 주시고 다리 미끄러집니다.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둘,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세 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네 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다섯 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반대 다리 한번 가볼게요. 왼쪽 다리 후 미끄러지고 골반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유의해주세요. 다시 한번 후 밀어주고 들이마시면서 백. 허리 밑에 공간도 잊지 말고, 그리고 우리 소변 참는 근육 갈비뼈 당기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시 한번 내뱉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한번 내뱉는 호흡에 밀어주고 들이마시면서 백. 천천히 돌아와서 다음 세트 또 준비해 주실게요. 세 번째 세트는 tabletop 반복해가면서 하는 거니까 오른쪽 다리 먼저 준비해 주실게요. 엉덩이 양옆에 손, 숨 들이마시면서 다리 tabletop 내뱉는 호흡에 후, 다시 멀어질게요. 들이마신 숨에 tabletop 고관절 위에 무릎 올 수 있게 내뱉으면서 다시 후, 공 굴러가지 않게 다시 들이마시면서 데리고 오고 내뱉는 호흡에 후 멀어질게요. 무릎 밑에 각도는 계속 구십 도 유지해 주셔야 돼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내뱉는 호흡에 다운. 반대 다리 갈게요. 왼쪽 다리 들이마시면서 up, 내뱉으면서 다운 후, 들이마시면서 숨 가득 갈비뼈 넣어주시고 내뱉으면서 아랫배 소변 참는 근육까지 당겨주셔야 돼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뱉으면서 백, 후, 허리 흔들리지 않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마지막 몇 개 안 남으셨어요. 하나만 더 갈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운. 천천히 다시 두 다리 가져와서 마지막 네 번째 세트 tabletop으로 두 개 다 가셔야 돼요. 오른쪽 다리 준비, 왼쪽 다리 준비. 두 손 허벅지 위에 올려서 서로 밀어주세요. 내뱉는 호흡 후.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실게요. 내뱉으면서 후. 서로 밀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뱉고 후.
혹시 하시면서 지금 허리 아프시거나 다리 아프신 분들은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오셔도 괜찮으세요. 허리 공간 유지해 주시고 천천히 호흡은 유지해 주실게요. 들이마시는 숨, 어깨 최대한 안 쓰고 승모도 가볍게 편하게 풀어주세요. 갈비뼈 팽창하는 거지 어깨 올라가고 가슴 올라가지 않게끔 유지해 주시고 소변 참는 근육까지도 끝까지 놓치지 말고 당겨 올려주세요. 허리 밑에 블루베리 유지해 주시고 마지막 천천히 내려놓으실게요. 다시 한번 첫 번째 세트 준비하시고 가시도록 할게요. 허리 살짝 굴려주셔서 블루베리 찾아주신 상태 F랩 동작입니다. 하나, 후. 다시 들이마시고 다시 둘, 후. 들이마시면서 내려오고 다시 세 개, 후. 촛불 끌게요. 촛불 꺼주세요. 들이마시고 다시 네 개, 후. 들이마시면서 다운. 머리, 목, 어깨 띄워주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다운. 다시 내뱉으면서 후. 소변 참는 근육은 배꼽 쪽으로 끌어올려주시고 다운. 다시 한번 후. 고관절 흔들리지 않게 다리 유의해주세요. 시선은 다른 데 아니고 내 무릎 사이. 후 올라왔을 때 턱 두 턱 안 되게 자두 하나 유지해 주실게요. 거의 다 와가요. 조금만 더 힘내실게요. 천천히. 마지막 한번 후 내뱉고 들이마시고 하나 더 할 수 있겠어요. 내뱉는 호흡에 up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다운. 두 번째 세트 가보도록 할게요. 골반 양옆에 손 올려주시고요. 오른쪽 다리 먼저 미끄러질게요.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둘, 후. 공 굴러가지 않게 천천히 백. 내뱉는 호흡 후 들이마시면서 다시 내뱉고 후 들이마시면서 백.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백. 고관절 유의해 주시면서 왼쪽 후 들이마시면서 백인데 허리 납작하지 않게 허리 밑에 블루베리 터트리면 안 되세요. 블루베리 도망 아직 안 갔죠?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세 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한번 밀어볼까요? 후 내뱉는 호흡이니까 소변 컵 눈 당겨주시고 마지막 하나만 저희 더 가볼게요. 내뱉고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백. 세 번째 동작 할게요. tabletop 동작이에요. 들이마시면서 내뱉으면서 후 고관절 유의해 주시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내뱉으면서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셋. 무릎 위에 올라오게 다시 네 개 무릎 멀어지게 종아리 밑에 구십 도 유지해 주시고 들이마시면서 다시 데리고 올 때 공 안 굴러갈게요. 다시 한번 후 들이마시면서 백. 천천히 돌아갈게요. 반대 왼쪽 갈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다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둘.
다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두 개 정도 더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마지막 하나만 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다리 내려놓도록 할게요. 이번엔 두 다리 다 올라가는 tabletop 동작이에요. 준비되시면 오른쪽 다리 하나, 왼쪽 다리 하나, 허리 밑에 살짝 공간 블루베리 유지하고 두 손 밀어주세요. 내 허벅지는 나한테 올라 그러고 손은 반대로 밀어낸다는 느낌인데 고관절은 그대로 일직선 무릎까지 유의해 주셔야지 돼요. 종아리 매트와 평행이 될 수 있게끔 놔주시고 호흡 계속 유지해 주세요. 허리 들뜨지 않게끔, 어깨 들썩이지 않게끔 숨 가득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소변 참는 근육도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너무 힘드신 분들은 살짝 내려오실게요. 들이마시고 후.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내뱉고 다리 하나 하나 내려놓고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남으셨어요. 준비되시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up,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다운. 다시 내뱉는 호흡에 둘, 후. 들이마시면서 다운. 고관절 흔들리지 않게 내뱉으면서 up, 후. 촛불 꺼주세요. 길게 들이마시면서 다운. 내뱉으면서 up에 후. 촛불 꺼주고 소변 참는 근육은 당겨주고 다시 한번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한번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한번 후. 들이마시면서 백. 얼마 안 남으셨어요. 다시 한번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한번 가늘고 길게 호흡 뱉어주고 들이마시고 가늘고 길게 뱉어주고 소변 참는 근육 잡고 천천히 백. 그 다음 다리 밀어볼게요. 오른쪽 다리 밀 준비 되셨죠? 골반 뼈 위에 손 올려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밀어볼게요. 후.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둘, 후. 흔들리지 않게 공 굴러가지 않게 소변 참는 근육 잡아주세요. 들이마실 때 갈비 늘려줄게요. 다시 한번 후. 소변 참는 근육 아랫배 나오지 않게 납작 눌러주세요. 들이마시면서 백. 다시 넷, 후. 밀어주고 들이마시면서 갈비 가득 숨 넣어주고 다시 한번 내뱉는 호흡에 후. 소변 참는 근육 갈비뼈도 꽉. 다시 들이마시고 반대로 가볼게요. 후. 들이마시고 백. 다시 둘, 후.
들이마시고 백. 다시 한번 밀어주고 골반 흔들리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요. 두 손 올려놓은 이유는 골반의 흔들림을 느껴보세요. 공 굴러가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 마지막 저희 한 번만 더 갈게요. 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back tabletop 준비할게요. 양손 엉덩이 옆에 들이마시면서 오른쪽 다리 tabletop 내뱉는 호흡에 후. 다시 둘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운. 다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운. 들이마시고 골반 흔들리지 않게 내뱉는 호흡 소변 큰 근육 잡아주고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다운. 다리 교차 갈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멀어지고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멀어질게요. 천천히 급할 거 없으니까 호흡을 후 뱉어보세요. 저와 함께 횟수를 개수를 맞추지 않으셔도 되니까 각자의 호흡에 맞춰서 시간에 조금 더 집중해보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천천히 다운 내려갈게요. 두 다리 다 tabletop 올리실게요. 천천히 허리 먼저 살짝 굴려서 블루베리 잡아주시고 오른쪽 다리 tabletop, 왼쪽 다리 tabletop, 두 손 허벅지 양옆에 두고 가볍게 허리는 살짝 쿵 매트에 지그시에요. 블루베리 터트리지 않을 정도만 허벅지 밀어주고 허벅지는 나한테 오고 싶어 하는데 손은 밀어낼게요. 어깨 편안하게 내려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유의해 주시면서 호흡 마지막까지 가늘고 길게 뽑아주세요. 천천히 유의해 주시면서 가볼게요. 얼마 안 남으셨어요. 들이마시고 내뱉고 후 밀어주세요. 서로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천천히 오른쪽 다리 다운, 왼쪽 다리 다운. 오늘 운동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한 운동은 필라테스 흉곽 호흡을 이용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어 운동 네 가지였어요. 우리 몸의 척추를 둘러싸고 있는 코르셋 모양의 코어 근육들은 저희 몸을 바르게 정렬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예쁜 라인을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전신 운동이나 하체 운동 혹은 중량 운동을 할 때도 부상의 위험을 갖다가 덜어주고 몸의 중심부를 단단히 잡아주는 데도 도움이 되는 너무너무 중요한 근육들이에요. 오늘 운동하시면서 오늘 운동의 후기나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언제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그럼 저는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화이팅! 건강해져요. 바이바이!